야, 오늘은 전기압력밥솥으로 맥반석 계란 만드는 꿀팁을 알려줄게. 생각보다 엄청 간단하고 맛있어서 완전 강추하는 레시피야. 먼저 준비물부터 볼까? 계란, 그리고 전기압력밥솥. 밥솥은 만능찜 기능이 있는 모델이면 돼. 자, 그럼 시작해보자. 계란을 밥솥에 넣기 전에 혹시 계란이 너무 차갑다면 실온에 좀 놔두는 게 좋아. 찬 계란이 바로 들어가면 계란이 깨질 수 있거든. 계란을 밥솥에 넣고 만능찜 기능을 선택해. 그리고 시간은 20분으로 맞춰. 20분으로 하면 촉촉한 맥반석 계란. 시간을 더 많이 하면 더 맛있는 맥반석 계란이 돼. 취향에 따라 시간을 조절하면 되겠지? 시간이 다 되면 밥솥 뚜껑을 열기 전에 김을 살짝 빼줘. 안 그러면 뜨거운 김 때문에 화상 입을 수도 있으니까 조심해. 김을 다 뺐으면 계란을 찬물에 담가서 식혀줘. 찬물에 담가서 식히는 이유는 계란 껍질을 더 쉽게 벗기기 위해서야. 뜨거울 때 바로 껍질을 벗기면 계란 흰자가 같이 떨어져 나갈 수 있거든. 자, 이제 계란 껍질을 벗겨볼까? 껍질이 잘 안 벗겨진다면 계란을 살짝 굴려가면서 껍질에 금을 내면 돼. 그럼 훨씬 수월하게 벗길 수 있을 거야. 자, 완성. 윤기 잘잘 흐르는 맥반석 계란이 눈앞에 딱. 맛은? 당연히 good이지. 겉은 쫄깃하고 속은 촉촉하고 부드러워. 내가 이 방법을 추천하는 이유는 너무 쉽고 간편하기 때문이야. 굳이 가스레인지 앞에서 지켜볼 필요도 없고 시간 맞춰서 밥솥이 알아서 해주니까 완전 편해. 단점이라면 한 번에 많은 양을 만들 수 없다는 거? 밥솥 크기에 따라 다르겠지만 보통 10개 내외로 만들 수 있을 거야. 하지만 맛있으니까 괜찮아. 팁 하나 더. 맥반석 계란을 만들 때 소금을 살짝 넣어도 맛있어. 밥솥에 넣기 전에 소금을 뿌려주면 계란에 간이 배어서 더 맛있게 먹을 수 있거든. 전기압력밥솥 만능찜 기능으로 만드는 맥반석 계란 완전 강추. 쉽고 맛있고 간편하고 안 해볼 이유가 없지? 오늘 알려준 레시피로 맥반석 계란 만들어서 맛있게 먹어. 궁금한 점 있으면 언제든지 물어보고. 그럼 안녕.